꿈엔들 잊힐리야. 강화길 단편소설. 5년 전 외할머니가 돌아가셨다. 많은 것들이 과거가 되었다. 사라져 버렸다. 지금 외갓집에 가면 한때 외할머니가 살아있었다는 사실이 의아하게 느껴질 정도다. 그녀가 쓰던 방은 사촌 동생, 외삼촌의 아들의 공부방이 되었다. 그래서 그녀의 물건들 대부분이 사라졌다. 채취가 배어있던 담요, 손때가 묻어 반질반질하던 원목 자타, 다이어리 달린 구형 전화기, 이제 모두 없다. 하지만 외할머니가 내게 해준 그 이야기만큼은 예외다. 그녀의 젊은 날, 어쩌면 인생에서 찰나에 불과했을지 모를 그때 한순간 그 모습만큼은 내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있다. 외할머니는 외할아버지를 은행에서 만났다. 그는 손님이었고 그녀는 직원이었다. 그녀는 검소했지만 멋쟁이였다. 가끔 한 달 월급에 맞먹는 가격의 가방을 사기도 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매일 점심을 굶었다. 그는 그녀의 그런 면모를 좋아했다. 하고 싶은 걸 해야만 하고, 갖고 싶은 걸 가져야만 하고, 기필코 무언가를 해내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그녀 역시 그를 좋아했다. 그는 미남이었고 다정했으며 손재주가 좋았다. 무엇이든 뚝딱뚝딱 고쳤고 만들어냈다. 그 시절에 연애라고 해서 특별할 것은 없었다. 만나서 밥을 먹고 산책을 하고 차를 마시고 그러다 결혼을 했다. 이것이 요즘과 조금 다른 점일 수도 있겠다. 그 시절, 그러니까 전쟁 후 7년을 넘긴 시점에서 연애를 한다는 건 곧장 결혼을 의미하는 것이었으니까. 물론 고지식한 관점일 수도 있다. 평생 함께 살고 싶을 만큼 서로가 좋았을 수 있으니까. 그런 감정은 시대와 전혀 상관없는 것이니까. 그리고 그들은 싸울 때 일본말을 했다. 아이들이 내용을 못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아이들은 부모가 왜 싸우는지 알고 있었다. 가난, 책임, 선택, 회피, 그리고 그것을 상징하는 자신들. 그들은 부모를 이렇게 파악했다.
아버지는 다정하지만 무능력한 남자이다. 손재주를 돈으로 바꾸는 법을 모르는 사람이다. 어머니는 알뜰하고 생활력이 강하지만 늘 화가 나 있다. 당연한 말이지만 이제 그녀가 월급에 맞먹는 가방을 사는 일은 없었다. 하지만 그 사실은 그녀를 화나게 하는 진짜 이유가 아니었다. 일상이 무너졌다는 것이 문제였다. 남편이 한 직장에 오래 다니지 못한다는 것. 그래서 그녀가 벌어오는 적은 돈으로 세 아이를 건사해야 한다는 것. 하루하루가 고비였다. 그 불안 속에서 가족을 지키는 사람이 오직 자신뿐이라는 것. 그 사실이 그녀를 화나게 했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을 방패로 삼고 있다고 생각했다. 남편은 다르게 생각했다. 그는 자신에게 아직 기회가 오지 않았다고 생각했다. 그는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고 싶었다. 그걸 찾지 못했다는 것이 문제였다. 그는 목공, 악기 연주, 글쓰기, 사진 찍기 등에 능했고 그 재주를 팔아 푼돈을 벌었다. 그중 하나라도 정착해야 옳았지만 그는 계속 방황했다. 잡다한 재능들 중 무엇을 가장 원하는지 몰랐기 때문이다. 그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아내의 분노는 이해하지 못할 것이 아니었으나 원망스럽기도 했다. 그는 아내가 월급에 맞먹는 가방을 사는 삶을 살지 못해 화가 났다고 생각했다. 왜 그랬을까? 그들은 언제나 싸웠고 마음에 맺혀있는 이야기들을 모두 끄집어내 서로에게 쏟아냈는데 왜 끝까지 진심을 몰랐을까? 그 일은 첫째 딸이 중학교에 올라갈 무렵에 벌어졌다. 느닷없이 유산이 생긴 것이다. 그의 고모가 세상을 떠나면서 돈을 남겼다. 고모는 젊은 시절 남편이 죽은 후 아이도 없이 줄곧 혼자였다.
애초 남편에게 받은 돈이 상당했고 워낙 검소했던지라 재산이 꽤 되었다. 그래서 말년에 자신을 돌봐준 그에게 유산을 남겼다. 집을 삽시다. 그녀가 주장했다. 여기저기 아파트가 들어서던 시절이었다. 그녀는 도시에 들어서고 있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에 들어가야 한다고 말했다. 이후 그 아파트의 집값은 계속 올랐으니 현명한 생각이었다. 집을 샀다면 말이다. 그는 집을 사고 싶지 않다고 했다. 그는 돈 일부로 전셋집을 구하고 남은 돈으로 자기 일을 하고자 했다. 하고 싶은 일. 그는 사업을 벌였고 1년 만에 처참하게 실패했다. 그렇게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사실상 끝이 났다. 둘은 더 이상 일본말로 싸우지 않았다. 거의 대화하지 않았다. 이혼을 하지 않았던 이유는 글쎄, 역시 시대 때문이었을까. 어차피 의미 없는 일이었을 것이다. 4년 뒤 그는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나는 그로부터 13년 뒤에 태어났다. 나는 그녀와 그의 첫째 딸의 첫째 딸이다. 나는 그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본 일이 없다. 무능하고 이기적인 남자. 엄마는 자신의 아버지에 대한 말을 아꼈고 외할머니도 마찬가지였다. 이모와 삼촌도 그랬다. 가끔 그들의 어린 시절이 어땠는지, 그러니까 일본말이 날카롭게 오가는 분위기를 회상할 때를 제외하면 외할아버지에 관한 이야기는 결코 화제에 오르지 않았다. 나는 자라면서 그에 대해 물으면 안 된다는 것, 그것이 우리 집의 규칙이라는 걸 깨달았다. 그러나 5년 전 나는 그 규칙을 깨뜨렸다. 외할머니에게 물었던 것이다. 외할아버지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돌이켜보면 외할머니는 내 질문을 잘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다. 내가 물었던 건 말 그대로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관한 거였으니까. 그의 성격, 생김새, 분위기.
그가 어떤 방식으로 무책임했는지, 그래서 가족들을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가 궁금했다. 그러나 외할머니의 대답은 내가 기대한 것과는 전혀 달랐다. 처음 만난 날 그는 그녀가 퇴근하기를 기다렸다. 그녀는 그가 자신을 기다린다는 걸 알고 있었다. 사실은 그녀 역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가 은행으로 들어오는 순간 그가 그녀를 보고 그랬듯이 시선을 뗄 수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녀는 끝까지 모른 척했다. 결국 그가 그녀에게 다가와 차 한잔 할 수 없겠냐고 물어오는 순간까지 그랬다. 그녀는 못 이기는 척 그를 따라 나섰다. 그리고 오래된 카페에 앉아 이야기를 시작했다. 무슨 이야기를 했어요? 나는 물었다. 몰라, 기억이 안 나. 그녀는 간단하게 대답했다. 그러더니 덤덤한 목소리로 말했다. 계속 마주 앉아 있었다는 것만 기억한다고. 마주 앉아 이야기를 하고 또 하고 또 했다고. 그런데 말이다. 정신을 차려보니 4시간이 훌쩍 지나가 있었다. 그녀는 화들짝 놀라 자리에서 일어났다. 시간이 그렇게 지나간 줄 몰랐던 것이다. 그녀는 너무 놀랐다. 어쩌면 이렇게 몰랐을까. 그리고 기억나는 사실이 한 가지 더 있다고 말했다. 뭔데요? 그녀가 대답했다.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어. 계속 일본어로 대화하고 있었더라고. 외할머니는 먼 곳을 응시하며 작은 목소리로 덧붙였다. 모르겠어. 정말로. 왜 그랬는지 말이야. 나는 알 것 같았다. 그러나 할머니에게 말하지는 않았다. 그렇게 그녀가 내게 건네준 그 어떤 순간을 나는 지금도 간직하고 있다.